오, 여기 안케 빨지? 팔찌도 하고 가고. <laughs> 팔찌도 하고 가고 뭐. 팔찌, 팔찌, 팔찌. 빨찌가 아니고 안케를 빨찌 말찌에 빨찌가 아니고 팔찌. 언제 빨아줘? 아, 좀 기다려봐. 어? 불시에 빨아주는 시간이 올 거야.
37년 뒤 아직도 빨아주는 시간 아닙니다.
야, 그때쯤이면 니네 아내들한테 빨아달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? 나한테 빨아달라는 게 아니라. 야, 그때쯤이면 나한테 빨아달라 그러면 안 되지 않니? <laughs> 무슨 소리야? 안붕이의 아내는 안케잖아. 그렇지! 그렇게 말해야지. 야, 너, 역시 넌 내가 빨아줘야겠다. <laughs> 존나 웃겨. 아, 개웃기네.
제발 아내가 몇 년째 안 빨아주는데 이거 맞냐고.
<laughs> 아, 기다려. 빨아주는 시간 올 거야.